가짜 리뷰에 속지 마세요. 리뷰 핵심 정리를 해드립니다. 할인 소식도 같이 알려드려요. 알뜰여우 영상이 유익하다면 구독, 좋아요 잊지 마세요. 5위입니다. 국내산 최상급 아로니아 열매 10kg, 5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하게 지금 바로 85,000원에 만나보세요. 아사이베리처럼 풍부한 영양을 자랑하는 아로니아를 놓치지 마세요. 4위입니다. 싱싱함이 가득, 당일 수확한 생아로니아를 냉동 없이 바로 맛보세요. 3kg 넉넉한 양의 43% 파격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항산화에 좋은 아로니아를 놀라운 혜택으로 경험하세요. 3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, 특품 햇 아로니아 생과 3kg, 5kg, 10kg. 에어 세척 후 1kg씩 깔끔 포장. 지금 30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한 아로니아를 만나보세요. 2위입니다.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선택. MOS 아사이베리 농축 분말 210g 2개로 맛있는 티타임, 브런치, 빵, 모임의 특별함을 더하세요. 19% 할인된 가격으로 건강과 힐링을 만나보세요. 1위입니다. 나우푸드 아사이베리 2개 묶음 14% 할인. 항산화 성분 가득한 아사이베리를 섭취하세요. 100정으로 넉넉하게 건강한 활력을 더해줄.